저 멀리 비춰주는 영광의 광채 힘차게 솟아와라 자유의 생명 이 강산 저 물까지 깨어 일어나 소생의 그 광채를 길이 빛내.
했다는 평가도 있었다. 2012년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는 인종과 국가, 종교를 초월한 애도의 행렬이 이어졌다. 그가 바로 문선명 총재다.
Szanuję pana Moona.
I naturally respect Mr. Moon.
The activity of Reverend Moon is a very important. Why I consider it's important? Because start of the inception of the United Nations.
Él fue un líder espiritual. Como todos los líderes espirituales, tuvo que luchar mucho en la vida, tuvo que enfrentar muchos enemigos, adversidades.
그의 사상은 북미에서 시작해 남미에 이르기까지 전 아메리카 대륙을 휩쓸었다. 세계인들이 주목했던 인물, 문선명 총재. 그가 아메리카 대륙에 남긴 것은 무엇이었을까? 2014년 아메리카 대륙. 문선명 총재의 평화 정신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 40여 년 전 문선명 총재가 떠났던 미국 순회의 길. 그 길을 가겠다고 모인 사람들. 43일간 2만 1000km의 대장정에 나선 것이다. 버스를 타고 떠나는 긴 여정. 이들은 문선명 총재가 순회했던 지역에 들러 각주 정치 지도자와 유대교 및 기독교 등 타 종교 성직자들과 만남을 가졌다. 국가, 인종, 종교를 넘는 평화의 길을 실천하러 떠난 것이다. 평화의 이상세계를 향해 달려갔던 문선명 총재의 굳은 신념과 헌신은 지금도 더 많은 이들의 걸음이 되고 있었다. 결국 문선명 총재가 걸었던 그 평화의 길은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조금씩 세상을 바꿔가고 있는 것이다.
Thank you, Father Moon, for consecrating this place. Thank you for your vision.
And I believe in God's hope for America.
I believe in God's hope for America.
We are God's hope for America! We are God's hope for America!
소생의 그 광채를 길이 빛내리 불러서 찾으려는 영광의 존재 위대한 그 모습은 천주를 품고.
나는 오늘도 기독교 역사의 2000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 매달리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말씀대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찾기 위해서 다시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주님이 다시 올 수 없기에 이 시대의 IT 시대의 로켓 시대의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보내시고 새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IT 시대의 로켓 시대의 재림주 구세주, 재림주 구세주 메시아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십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이 시대의 메시아 되시고 재림주 되시는 구세주 되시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을 잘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2000년 전 유대 지도자들이 잘못된 모든 그 길을 지금 현 기독교 목사님들이 걷게 되면 그 탕감을 어떻게 감당할 것입니까? 천진 참 부모님을 잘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이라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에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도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이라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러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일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천년만년 가도 다시 올 수는 없기에 하늘은 이 시대에 IT 시대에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성령님을 메시아 구세주 재림주로 보내시사 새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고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로켓 시대에 재림주 구세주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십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2000년 전 유대 지도자들이 걸었던 그 길을 걷게 되면 그 탕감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 시대의 메시아 구세주 재림주 되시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을 잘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노총각으로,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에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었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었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100번 1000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